날마다 하나님 말씀 가까이 하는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길 원합니다. 오늘 하나님께 주신 말씀은 누가복음 16장 1절에서 8절까지 말씀입니다. 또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떤 부자에게 청지기가 있는데 그가 주인의 소유를 낭비한다는 말이 그 주인에게 들린지라. 주인이 그를 불러 이르되 네가 내게 대하여 들은 이 말이 어찌 됨이냐? 네가 보던 일을 셈하라. 청지기 직무를 계속하지 못하리라 하니, 청지기가 속으로 이르되 주인이 내 직분을 빼앗으니 내가 무엇을 할까? 땅을 파자니 힘이 없고 빌어먹자니 부끄럽구나. 내가 할 일을 알았도다. 이렇게 하면 직분을 빼앗긴 후에 사람들이 나를 자기 집으로 영접하리라 하고 주인에게 빚진 자를 일일이 불러다가 먼저 온 자에게 이르되 네가 내 주인에게 얼마나 빚졌느냐? 말하되 기름 100마리니이다. 이르되 여기 네 증서를 가지고 빨리 앉아 50이라 쓰라 하고 또 다른 이에게 이르되 너는 얼마나 빚졌느냐? 이르되 밀 100석이니이다. 이르되 여기 네 증서를 가지고 80이라 쓰라 하였는지라. 주인이 이 옳지 않은 청지기가 일을 지혜 있게 하였으므로 칭찬하였으니 이 세대의 아들들이 자기 시대에 있어서는 빛의 아들들보다 더 지혜로움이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요, 소위 옳지 않는 청지기 혹은 불의한 청지기 비유를 말씀하고 있지요. 본문에 등장하는 불의한 청지기는 주인의 재산을 자기 마음대로 낭비하였습니다. 그 소식을 들은 주인은 당연히 불의한 청지기를 그 자리에서 해고를 하는데 오늘 본문 1절과 2절입니다. 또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떤 부자에게 청지기가 있는데 그가 주인의 소유를 낭비한다는 말이 그 주인에게 들린지라. 주인이 그를 불러 이르되 네가 내게 대하여 들은 이 말이 어찌 됨이냐? 네가 보던 일을 셈하라. 청지기 직무를 계속하지 못하리라 하니.
예수님 당시 갈릴리에는 갈릴리에 살지 않음에도 그곳에 땅과 재산을 많이 가진 부자들이, 타 지역 부자들이 많았습니다. 오늘날도 그렇죠. 강남에 사는데 강북에 개발 호재가 있는 곳에 땅이나 집을 사놓은 타 지역의 부자들. 이 부자들은 갈릴리에 사는 청지기와 계약을 맺고 자신의 재산을 관리하도록 했습니다. 그런데 주인이 다른 지방의 타 지역에 살다 보니 청지기들이 부정을 저지르는 일들이 종종 있었습니다. 그런 부정을 저지르는 청지기 입장에서는요, 멀리 있는 주인이 나의 부정을 모르겠지, 알 수가 없겠지 라는 생각이 있었겠지요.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서 어찌 부정을 저지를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을 안 믿는 자라면 모르되 하나님을 믿는 자는 반드시 기억해야 되는 창조의 법칙은 하나님께서는 모든 죄를 반드시 언젠가는 드러내시는 분이시다라는 사실이에요. 그것이 바로 세상 돌아가는 창조의 법칙입니다. 다윗 왕과 밧세바의 이야기는 유명하지요. 밧세바는요, 그때에 생리 직후, 그러니 자연 법칙으로 도저히 임신이 되지 않는 상태, 다윗 왕이 부릅니다. 그리고 주저하지 않고 왕의 부름 앞에 밧세바는 다윗 왕과 그날 밤 동침을 하는 겁니다. 다윗 왕과 밧세바만 침묵하면 완전 범죄. 그러나 하나님의 법칙은 완전 범죄는 없어요. 반드시 언젠가는 하나님께서 그 죄를 드러내시지요. 그래서 임신이 불가능한 생리 직후의 밧세바에게 임신하게 하심으로 그 부정, 그 죄를 만천하에 하나님은 드러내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일거수일투족을 다 알고 계시고 반드시 하나님이 정한 때에 드러내시는 분이세요. 때로는 하나님이 우리와 아주 멀리 계시는 것처럼 느낄지라도 하나님은 내 곁에 계시며 다 알고 계시며 반드시 드러내시는 분.
이 하나님의 속성을 깨달은 시편 139편의 기자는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나를 아십니다. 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아시오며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을 살펴보셨으므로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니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시는 것이 하나도 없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행하는 모든 일, 그것이 선한 일이든 그것이 불의한 일이든 우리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시며 반드시 드러내시는 하나님. 그 주인의 드러내심으로 말미암아 해고를 당한 불의한 청지기, 그리고 불의한 청지기는 그때부터 고민이 시작됩니다. 이제 내가 어떻게 살지? 말씀해 보니 노동을 하자니 내가 힘이 없고 빌어먹자니 내가 부끄럽고 어떻게 하면 좋지 하다가 그 청지기는 묘수를 생각해냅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주인에게 빚진 자 채무자들을 불러서 채무증서를 새롭게 고쳐 쓰고 주인의 빚을 그가 권한도 없으면서 탕감해 주고 이후에 내가 찾아가면 좀 도와주세요. 그러한 생각을 했다라는 거예요. 당신 우리 주인에게 빚진 것이 감람기름 100마리지요. 채무증서에 50마리라고 쓰세요. 그리고 나중에 내가 찾아갈 테니 좀 도와주세요. 당신의 빚은 밀 100섬이지요. 증서에 80이라고 쓰시오. 그리고 나중에 내가 찾아가면 도와주세요. 이것이 오늘 읽었던 본문 3절부터 7절의 말씀이에요. 정말 못된 청지기입니다. 도덕이라는 윤리라는 관점에서 정말로 나쁜 청지기, 주인의 것을 함부로 낭비하였고 이제는 그것도 모자라 해고당한 이후 살 길을 찾기 위해, 지 살기 위해서 주인에게 더 큰 손해를 입히고 있는 진짜 못된 청지기. 그런데 그 청지기를 주인은 지혜롭다라고 칭찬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본문 8절입니다. 주인이 이 옳지 않은 청지기가 이를 지혜 있게 하였으므로 칭찬하였으니 이 세대의 아들들이 자기 시대에 있어서는 빛의 아들들보다 더 지혜로움이니라. 불의한 청지기를 칭찬한 주인, 아니 주인의 것을 낭비하고 주인의 빚을 자기 멋대로 지 살자고 탕감해준 불의한 청지기를 어찌 칭찬할 수 있는가? 먼저 오늘 본문의 비유, 이 말씀은요, 제한적으로 해석이 되어야 됩니다. 모든 것에 적용하면 안 되는 거예요. 나 먹고 살기 위해 마음껏 다른 사람 손에 끼쳐도 된다. 그렇게 해석하면 곤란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의 비유의 말씀은요, 도덕이나 윤리의 관점을 초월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도덕적으로 불의한 청지기는 잘못했어요. 나쁜 사람입니다. 감옥에 가야 됩니다. 혼나야 됩니다. 그러나 주인은 앞날을 준비했다. 주인은 앞날을 준비했다라는 측면에서는 지혜롭다라고 칭찬하고 있는 거예요. 그저 자신의 안위, 내 살 길만을 위해서 교활할 정도로 민첩하게 앞날을 준비한 청지기, 세상의 관점으로 도덕의 관점으로는 나쁜 사람입니다. 감옥에 가야 됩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이 비유를 성경 한복판에 기록하시며 이 사람은 지혜롭다 칭찬하시면서 무엇을 말씀하십니까? 바로 앞날을 준비해라. 미래를 준비해라. 현재에만 그저 매몰되어 있지 말아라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인 된 나에게 맡겨주신 소유, 건강, 시간 등으로 앞날을 준비하고 있느냐 묻고 계십니다. 수준 낮지만 세상에 불의한 자들도 그 정도로 열심히 준비하는데 진리요 생명 되신 주님을 믿는 성도들의 준비는 어떠한가 지금 이 비유를 통하여 우리에게 묻고 계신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진리요 생명 되신 주님, 그 주님을 향한 믿음으로 미래를 지금 준비하고 계십니까?
불의한 청지기가 의미하는 세상은 도저히 알 수 없는 진리를 우리는 소유했고 알고 있잖아요. 그것이 무엇입니까? 2000년 전 예수 그리스도가 첫 번째 오심으로 구원의 길이 열렸고 죄의 문제는 해결해 주셨고 반드시 다시 오셔서 재림하셔서 이제는 그 구원을 완성하실 것이고 이 땅을 심판하실 것이다. 세상은 알 수 없는 그 진리를 우리는 알고 있어요. 주님 다시 오시면 재림하시는 그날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베드로후서 3장 10절부터 13절을 보게 되면 하늘이 큰 소리를 내며 사라지고 우주 만물을 이루는 모든 기본 물질들이 불에 타서 녹아버릴 것이며 땅과 거기 있는 모든 것이 없어지는 거예요. 이러한 말씀이 베드로후서 3장 10절과 12절에 반복적으로 나오죠. 반복은 강조, 반드시 주님 재림하는 그날 이 온 세상은 사라지는 거예요. 그러나 베드로후서 3장 13절을 보게 되면 그러나 우리는 새 하늘과 새 땅을 보게 된다라고 되어 있어요. 우리는 누굽니까? 바로 주님의 재림, 재림 미래를 준비하는 우리는, 주님의 다시 오심을 준비하며 기다리는 우리는 주님 재림하시는 그날 온 세상은 완전히 사라지고 불의 심판을 받지만 그러나 우리는, 준비한 우리는 훨씬 좋은 질적으로 다른 새하늘과 새 땅, 천국을 소유하게 될 것이다. 그 미래에 반드시 일어날 그 일을 우리는 알고 있고 우리 주님께서는 알고 있는 그것, 주님의 재림과 종말과 완성될 천국을 지금 준비하고 있느냐, 오늘 비유를 통해 묻고 계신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은 알지 못하는 진리, 세상은 상상할 수 없는 미래의 확실한 그 일을 우리는 알고 있어요. 세상도 자기 살려고 열심히 교활하지만 열심히 최선을 다해 미래를 준비하는데 우리는 알고 있는 미래, 반드시 다가올 그 미래를 주님의 재림과 종말과 완성될 천국을 지금 준비하고 계십니까?
주님의 질문 앞에 완성될 미래, 반드시 찾아올 주님의 재림과 종말을 지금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말씀으로 찾아오시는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가볍게 보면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주인의 것을 낭비하고 주인의 빚을 자기 멋대로 탕감한 불의한 청지기, 그러나 그 미래를, 자기 살고자 하는 미래를 잘 준비했다라는 측면에서 칭찬하고 계시는 우리 삶의 주인 되신 주님, 주님의 마음을 마음속에 새기며 이 말씀은 도덕의 말씀, 윤리의 말씀이 아니라 반드시 다가올 미래를 지금 나는 준비하고 있는가? 세상도 미래를 열심히 준비하고 있는데 진리를 소유하고 반드시 있을 주님의 재림과 종말과 완성될 천국을 알면서 지금 그 미래를 준비하고 있는가? 묻고 계시는 주님 앞에 준비하고 있습니다. 준비하고 있습니다. 깨어 준비하고 있습니다. 대답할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코로나19가 이제 17만 명이 넘어서고 20만 명이 이제는 될 것입니다. 하나님, 그동안에 하라는 것 다 했는데 어떻게 이렇게 숫자가 폭발적으로 증가할 수밖에 없습니까? 이것은 사람이 막을 수 있는 사람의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만이 해결할 수 있는 하나님의 일, 우리 삶 전체를 주님께 드리오니 주님의 일하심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은총으로 코로나19가 잠잠해지는 역사, 코로나19가 종식되는 역사, 코로나19를 오히려 우리 면역력과 힘이 극복할 수 있는 은혜를, 면역력을 우리 모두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이시여, 이 나라 이민족 되어짐을 보게 됩니다. 코로나19로 먹고 살기 팍팍하고 힘든데 자기 밥그릇 찾으려는 국회의원들, 정치인들의 거짓말과 부정과 부패가 온 땅 온 하늘 아래 가득합니다. 하나님, 그들이 어찌 우리를 지도할 수 있는 지도자 자격이 있겠습니까? 그러나 우리는 다만 기도할 뿐입니다. 기도하오니 국회의원들이 새로워지길 원합니다. 지방자치단체장들이 새로워지길 원합니다. 청와대의 사람들이 새로워지길 원합니다. 어떤 사람이 대통령이 되든 대통령이 된 이후 좋은 대통령으로 새로워지길 원합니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이 지역의 지역개발과 성전 건축 주님 손에 맡겨드리오니 하늘의 은총으로 갚아 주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이여, 선교사님들, 복음 들고 나가 계신 선교사님들 먼저 성령의 충만함으로 지켜주시고 생명을 보호하여 주시고 억울한 일 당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성령의 충만함으로 말씀을 전하여 그곳에 주님의 몸된 교회가 세워지고 죽어가는 영혼들 주님께로 돌아오는 영혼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